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lambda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mbda 함수의 정의를 살펴보도록 할까요? 이름 없는 function을 한 줄로 작성할 수 있는 expression 작성 방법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이 한 줄에 굉장히 많은 알아야 될 것들이 들어있는데요. 먼저 이름이 없다는 것 알아두셔야 돼요. lambda 함수는 이름이 없습니다. 그리고 function 객체를 생성해요. Function이에요. 그리고 한 줄로 작성하셔야 합니다. 엔터키를 막 누르는 동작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만약에 엔터키를 누르시려면 엔터키 누르기 전에 escape 기호를 넣어주셔야 하죠. 그리고 expression 작성 방법이다. lambda 함수는 expression이라는 거예요. 그 정체가. 그래서 lambda 함수 작성하실 때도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은 expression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일반적인 함수와 비교해 볼까요? 일반 함수입니다. def로 시작을 하고 이름이 있죠. 그리고 파라메타 목록이 있고 여기 return statement가 사용된 거 보이세요? return문. 그렇게 해서 결과를 반환하고 있죠. 반면에 lambda 함수라는 것이 이 부분인데요. lambda라고 하는 것은 식이고 이것이 하나의 객체화 된다는 거예요. 자, statement와 expression의 차이점을 꼭 아셔야 되는데 expression이라는 것은 하나의 객체로 만들어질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lambda부터 시작해서 b까지 이 부분이 하나의 함수를 만드는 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add two에 들어간 것은 function 객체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 모습을 보세요. lambda라는 키워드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a, b는 파라메터예요. 콜론 뒤에 return이라는 것은 statement잖아요. 그래서 return이라는 것 사용하지 않습니다. 바로 반환할 것을 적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a 더하기 b라고 적어주게 되면 두 개를 더한 것을 하나의 객체로 만들 거고 그 객체가 return되는 값으로 사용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아래쪽에 사용한 예제를 보시면 add 원 가로 열고 십, 이십 하면 이 두 개가 a와 b에 연결이 되고 사용되어서 삼십이라고 하는 정수 객체 만들어지고 돌아와서 x하고 binding 되죠. 여기에서는 add two가 함수 이름 대신 사용이 된 거예요. 그리고 십하고 이십이 a하고 b에 binding 될 것이고 이 두 개를 더해서 그 결과가 y에 binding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런 표현도 가능해요.
바로 함수 만들고 괄호 열고 괄호 닫아주면 객체화돼요. instance가 하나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instance 만들어진 후에 바로 실행시킬 수 있어요. 십, 이십이라는 argument 두 개를 주고 호출한 거죠. 그래서 이 위에 있는 것과 아래에 있는 것은 완전하게 동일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어떤 이름에다가 식을 저장해 두고 사용을 하면 여러 번 사용할 수 있는 거고, 여기에서는 한 번만 사용하고 종료되겠죠. 자, 그럼 이러한 함수는 언제 사용을 하는 것일까? 한 줄의 간단한 함수가 필요한 경우입니다. 그리고 그 목적은 프로그램의 가독성을 높이기 위해서죠. 어, 더 어려워 보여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처음 봐서 그래요. 여러분들께서 어떤 표현을 눈에 익지 않은 것을 봐서 이상하다, 어렵다, 불편하다 라고 느끼실 수 있는데 이제 여러 번 사용하시다 보면 아, 굉장히 명료하구나 라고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러한 lambda 함수는 이 위에 제가 예시를 들어드린 것처럼 사용되는 것은 일반적이지 않아요. 언제 많이 사용을 하냐면 다른 함수의 argument로 간단한 동작을 하는 함수를 전달할 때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함수인데 함수를 argument로 써야 되는 경우가 있다는 것이고, 그때 복잡한 동작이 아니라 대부분 단순한 동작, 뭐 크기 비교를 한다던가 아니면 어떤 순서를 정해준다던가 이 정도의 동작을 하는 것을 함수로 만들어서 전달해 주기를 원하거든요. 특히나 정렬 같은 거 할 때 많이 사용이 돼요. 정렬할 때 무엇을 기준으로 정렬할까요? 이런 것을 알려줄 때 lambda를 사용하게 되면 굉장히 깔끔하고 가독성 높은 프로그램을 작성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우선은 lambda 함수의 모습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학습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